2023년 6월 30일 금요일 오후 저녁 6시 30분 정도 됐네요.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어제 오늘 조금 비가 왔기 때문에 잉어들이 엄청 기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엄청 큽니다. 네, 오늘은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역시 이제 오늘은 비둘기도 없네요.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남부지방에 전라남도, 전라도 광주광역시 굉장히 비가 많이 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또 다른 지방에서 인명피해 산사태가 나서 사람의 좀 다치고 돌아가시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언제 어느 때 사고가 나서 우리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이번 주에는 이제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어저께 목요일 우리 하영이가 학교를 체험학습 신청서를 내고 제92회 세계 아동미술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해서 시상식이 마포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10시에 있었는데 제가 이제 자연별관에서 수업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참석하지 못하고 하영 엄마랑 하영이가 참석을 했는데 정말 지루했지만 트로피를 안 주는 줄 알았지만 최우수상을 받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대상은 한 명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최우수상은 한 300-400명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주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우리나라의 대회라고 그러는데 한 5만 점이 넘는 작품이 출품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300-400등 안에 들었다는 것도 상당히 그림을 잘 그렸다는 뜻인데 아직 저는 그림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전시회를 한다고 그러는데 트로피가 상당히 묵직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연구소의 이땡땡 친구가 빕스 할인권을 주셔가지고 어제 또 만찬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그런 목요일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제가 이제 우체국 보험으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는데, 그 편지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기억도 못하고 있는데 10년 전에 제가 보험을 들었는데 무슨 암보험 같은 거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매달 한 22,000원 정도 이렇게 지로로 이렇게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그런 상태의 보험이었는데 이제 만기가 7월 1일이 됐다. 10년이 지났다는 거죠. 그리고 10년 동안 죽지 않고 살아 있었기 때문에 생존 보험 지급을 해준다. 이게 말 그대로 10년 동안 아프지도 않고 큰 병 치르지도 않았고 살아 있어서 100만 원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충 한 200만 원 넘는, 약간 넘는 돈을 불입하고 100만 원을 돌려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보니까 이제 10년 갱신형이잖아요. 이제 다시 10년을 또 재계약해달라는 그런 내용 같아요. 아무튼 꽁돈 생긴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이게 10년 단위로 지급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만 나이가 이제 며칠 전에 실시가 됐는데, 제가 이제 대한민국 나이로는 50, 그리고 이제 호적으로는 한 살이 늦게 돼 있어요. 그러면 49세. 그런데 이제 또 아직 생일이 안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한 47세. 어우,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
문국이도 잘 있죠?
잘 있는데 좋은 놈 여자 하나 좀 해봐.
알겠습니다.
좋은 놈 없어.
회사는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laughs> 지금 후기도 없어.
예.
종근당 지금 최종 면접만 남았어.
고문다.
종근당 임원 면접만.
어우,
마케팅부로 바꿨어. 거기를 영업 않고.
잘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광주 광산의 김종철님 한정 사장입니다.
오, 그래요. 오. 아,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 문승훈 구독자님께서, 또 우리 아드님의 안부, 문국 우리 구독자님의 안부를 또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원래 일동제약의 우수한 영업사원이었어요. 한 3년 연속 아마 그 경기도 권역에서 1등을 영업사원을 하다가 부서를 조금 바꿔서 근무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일동제약에 무슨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종근당으로 이제 임원 최종 면접을 남겨놓고 있는 상태 같은데요. 능력 있는 친구니까 제가 뭐 15년 넘게 20년 가까이 알고 지낸 친구인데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종근당 마케팅 부서 합격을 기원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다시 이어가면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제가 약봉지에 써 있는 나이로 47세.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10년 주기로 갱신형 상품이기 때문에 만기 생존 보험금, 축하금 같은 거를 몇 번을 더 받고 이 세상을 떠날 것인가. 그래서 그냥 편하게 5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또 10년 갱신해서 60이 됐을 때 한 번 더 받고, 그다음에 만약에 70까지 살았다. 그러면 한 번 더 받고, 80까지 살았다. 그럼 한 번 더 받는 거죠. 예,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사람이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70, 80? 정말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최선을 다해야 되고, 또 방금 전에도 우리 밴드로 우리 수험생이 저한테 이렇게 밴드로 질문이 왔는데, 제가 이제 어제 탄성력에 관한 역학적 에너지 보존 그래프 그리기 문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문제도 그 학생은 제가 누구라고 말 안 했습니다. 다 우리가 워크북에서 미리 공부했던 거고, 또 그 워크북에서 공부했던 풀이는 좀 길었는데 어제 그래프 특강을 듣고 굉장히 풀이가 깔끔해졌다라는 거, 그리고 숙연해지고 깨달은 바가 많다, 이렇게 보냈습니다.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하루아침에 일주일 만에 이렇게 깨달아서 이렇게 어떤 숙연해지는 문제 하나, 물리 문제 하나 풀면서도 숙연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끊임없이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 교만하고 오늘이 세상 끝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우리 인생은 이런 들풀과도 같은 거 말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개미 같은 인생들인데, 예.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꼭지가 우리 하영이가 세계, 그 세계라는데 뭐 미국 사람이 참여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하여튼 이름이 그래요. 세계 미술 아동 미술대회 92회 최우수상 수상의 영예를 얻었다. 예, 트로피가 무거웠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가 10년 만기형 보험에서 10년 동안 죽지 않고 살아서 보험 환급을 100만 원 선물로 받는다. 그 돈 뭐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카카오뱅크에 대출 받았던 거. 아, 시끄럽네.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트로엔 시끄러워요.
그거 대출금 갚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대출을 조금 했는데 이제 960만 원 남았습니다. 이제 100만 원 갚으면 860이 되겠죠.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네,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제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 금요일이. 오늘 이제 우산을 안 들고 출근했는데 또 비가 올 것 같아서 우산을 이렇게 우리 연구소 선생님한테 빌려왔는데 다시 월요일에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아주 멋진 강아지군요. 그리고 또 아까 또 무슨 그 문승훈 구독자 문승훈님께서 본인의 이제 지인께서 어디 공사 사장으로 취임하신다고 그러는데, 예, 축하드릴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대통령님의 명령으로 입시 전반에 대한 6월 26일 우리 킬러 문항에 대한 고찰, 그리고 이제 향후 수능이 어떻게 출제될지에 대한 불안한 공포, 이런 게 이제 있는 수험생들도 되게 지금 많고 학부모님들도 계시고, 저도 끊임없이 지금 입시 현장에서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제 그거에 관한 한 10분짜리, 20분짜리 공부법 대비 특강 영상을 하나 유튜브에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시기가 시기인지라 잘못 걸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제 골프 자동차 그 주유구 도어 수리 영상의 반응이 폭발적이고, 그 댓글에 보니까 형광등 센서 우리 교환하는 거, 인버터 교환하는 그런 영상도 올려달라고 구독자님께서 요구를 하셨는데, 제가 기회 되면 이제 날마다 뭐 하나씩 고장나면 하나씩 하나씩 아마추어 필로 하나씩 하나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하죠. 즐거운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